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예, 오늘 방송을 못할 줄 알았더니 잠깐 이제 집에 들어와서 어, 방송을 한번 켜봤습니다. 예, 얼른 하고 오늘 뭐 오늘 뭐 볼 내용이 별로 없죠. 예, 오늘 뭐 다 갔어요. 오늘 매매 안 한, 제가 어저께 이제 방송할 때 얘기했듯이 오늘은 저는 매매는 못할 것 같네요. 아마 방송도 어렵지 않을까 이제 싶어서 이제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예, 이제 방송을 하게 됐네요. 근데 어, 오늘은 뭐 제가, 제가 지금 보니까 어, 예상 등락률 상을 보니까요. 그래서 이제 사 번 걸쳐서 오늘자를 보니까 안 간 종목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예상치가 매매입니다. 예, 사 번 이게 금요일, 사 번 목요일, 그죠? 예, 안 간 종목이 없어요. 이스타아시아 홀딩스 상가고, 뭐 더 이엔엠 상가고, 코오롱 모, 뭐야 모빌리티 뭐 어쩌고 뭐 그루브 우선주니까 그렇게 다 치고, 넵튠이랑 로킷 헬스케어는 이제 저 쩌리 애들이니까 안 갔고요. 세림 뭐 비엔진가 하고 삼성물산도 상을 갔고요. 그리고 그 밑에 종목들도, 그리고 앞 뭐야 이거 압타머 사이언스는 어 크게 무너졌네요. 시작한 종 얘는 뭐 무너지는 거 전문이네. 여기서도 그랬고 여기서도 그랬고, 예. 이런 종목은 짜증나죠. 여하튼 어 오늘 뭐 저 좀 찾기가 힘들 정도로, 안 간 종목 찾기가 힘들 정도로, 예, 많이 갔습니다. 장이 좋았다는 얘기죠. 내가 매매 안 하는 날만 보면 이렇게 장이 좋더라고요. 보면 희한해. 어쨌거나 그 뭐 재수가 없을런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어 이십 선에서 오늘 요즘 이십 선 돌파 매매하는 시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말씀 안 드렸을 리가 없는데 여러분들이 뭐 흘려들었거나 그랬으면 모를까. 일단 해외 차트는요. 백이십 위에 이십 선, 이십 선 위에 일봉, 그나마 일봉에서도 양봉. 그러니까 오늘 영 퍼센트, 예를 들어서 종가, 어제 종가 영 퍼센트에서 올라가든 아니면 살짝 갭 떠서 올라가든, 그리고 최악에는 높게 갭 떠서 올라가다가 무너지든, 뭐 이 셋 중에 하나겠죠. 근데 오늘은 다행히 요거였어요. 갭 떠서 올라갔습니다. 우리나라 지수가. 미국이 어, 영 점 구사로 올랐습니다. 예, 일단 이 이십 선 위에서 깨지 않는 한 뭐 매 그럴 것이다. 우리나라 출발점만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여기서 아마 가더라도 매 거기서 거길 것이다. 제가 얘기했죠. 그래서 그러느라고 그랬는지 오늘 우리나라 코스닥입니다. 이십 선에서 올라갔죠. 그래서 제가 이 이십 선을 깨는 거나 뭐 그 의미가 있지, 나 이십 선을 안 깨고 계속 그냥 옆으로 흘러가는 거는 별로, 이렇게 흘러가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깰 때나 백이십 선을 깰 때, 이십을 깨거나 백이십을 깰 때 문제가 되지, 나머지 거는 그냥 그래요. 출발하는 것만 문제가, 어느 선에서 출발하느냐 문제지. 근데 오늘 아, 오늘이 아니라 제가 요 근래 여기서 이제 지수가 머물러 있으니까 이십이평선 돌파 매매 종목 중에서 이십 선에서 내려왔다가 바로 올라간 애들, 아니면은 원래 밑에 있다가 돌파하는 애들, 요런 애들 위주로 이십 선을 돌파하는 애들 위주로 보세요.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이십 선을 돌파하는 애들 위주, 위주로 보는 건데, 어, 종목, 종목으로 따지면은 이렇게 한동안 백이십, 아이고, 얘는 뭐야, 어. 한동안 무너지다가 한동안 계속 백이십 선, 요 빨간 거 얘기하는 겁니다. 요 빨간 거 요거. 매, 걔 일 년이 무너지든 이 년이 무너지든 삼 년이 무너지든 무너지다가 평평하게 피면서 왠지 종목이 계속 무너졌던 놈이 왠지 어느 순간부터 횡보를 하고 지지를 하고 물량이 물, 물량도 받고 그 물량이 물량을 또 받고 이렇게 횡보하는, 아이고, 이거 횡보, 야, 요 횡보하는 기간 요게 칠 개월 정도, 칠, 팔 개월 정도 횡보하거나 뭐 어쨌거나 이제 인프라를 형성을 하는 그런 종목을 찾으셔서 관심 종목에 집어 넣으셨다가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제 그랬어요. 그랬더니 얘가 지금 압타사이언스 얘 같은 경우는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여섯, 아직 칠, 팔 개월이 안 됐죠. 그래서 얘는 못 가는 겁니다. 근데 얘는 좀 약간 재수가 없는 게 이 갭에서 떨어뜨리고 개, 그러니까 그 음봉으로 떨어뜨리는 거를 좋아하는 종목이에요. 이런 거는 웬만하면 매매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중요하니까 별표 칠게요. 이런, 이런 종목은 차트를 보고 이런 종목이면 아, 이 새끼 재수 없구나. 그리고 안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이제 좋은 점은 뭐냐면 평소에는 그렇게 갭에서 무너지다가 얘가 마음 먹고 한번 올라갈 때는 굉장히 크게 올라갑니다. 이제 이런 종목들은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고요. 오늘 이십 선에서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요 근래 어떤 종목을 해야 되냐? 이십 선에 걸쳐 있다가 올라간 애들, 이십 선에 걸쳐 있는데 살짝 갭 떠서 올라간 애들, 이십 선 바로 밑에서 깨작깨작 깨작깨작 되다가 갑자기 돌파해서 올라간 애들, 요런 애들, 이십 지지 상승 두 개, 이십 돌파 매매. 근데 이 중에 이 세 가지 중에서 이십 선을 딛고 올라가는 애, 이십 선에서 살짝 갭 떠서 올라가는 애, 이십 선 밑에 있다가 돌파해서 올라가는 애, 이 세 가지 중에 요거 이십 선 돌파 매매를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라고 제가 지나가는 말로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안 했다고 하면은 뭐 여러분들 우기시면 제가 또 할 말이 없고요. 이십 선 돌파 매매를 해야 된다. 그리고 대놓고 제 거 방송 중에 이십 선 돌파 매매 방송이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방송을 안 보셨던 분들도 계시니까 공부 영상 중에 요새는 이제 이 이제 종목들을 보면서 얘기를 하겠지만 이십 선을 돌파해서 올라가는 종목들 위주로 요즘 매매를 하시는 시기입니다. 그런 애들 위주로 보세요. 제가 이제 보라고 하는 게 한 두 가지 있죠. 무너지다가 인프라 형성해서 돌파해서 올라가려고 하는 애들, 요런 애들 보시고, 그런 애들 중에서 예를 들어 이게 이십 선이면 이십 선 바로 밑에서 돌파한 애들, 요런 애들 위주로 맨 밑에서 이십 선까지 간 애들 말고 이, 이, 이 거리가 이십 퍼센트 정도를 되는 애들 말고 이십 선에서 여기가 이십 선이잖아요. 여기서 한 사, 오 퍼센트 밑에 삼 퍼센트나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요런 데 밑에 있다가 돌파한 애들, 이런 애들이 십팔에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십 선을, 여기가 이십 선인데 실제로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지금 이십 선이 어디죠? 여기죠. 요 파, 요, 요 파란 게 이십 선입니다. 파란 거. 요 파란 게, 요게 파란 게 이십 선, 요 빨간 게 백이십 선이에요. 요거 써 있죠? 빨간 거 백이십 선, 파란 거 이십 선. 이십 선 지금 천백팔십 원 정도가 지금 이십 선에 걸쳐져 있죠. 수시로 바뀌겠죠. 평균이라는 거는 계속 바뀌니까. 근데 여기서 저 밑에서부터 삐우, 이우, 이우, 이우 하면 여기가 목표가가 돼버립니다. 매물대가 돼버리, 돼버리기 때문에. 근데 이런 거 말고 십 퍼센트, 요 십 퍼센트 정도 밑에서 돌파를 하면은 오전에 돌파하면은 두 배를 가는 경우가 많아요. 두 배를. 여기가 팔 퍼센트면 여기도 팔 퍼센트, 여기가 십 퍼센트면 여기도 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로 간다는 얘기죠. 예. 팔 퍼센트, 팔 퍼센트면 십육 퍼센트로 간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이런 거 말고 바로 밑에서 이십 선 바로 밑에서 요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이내에서 하나, 둘, 셋 하고 뻥 올라가는 애들, 요런 거. 근데 이게 오후에 올라가는 건 의미가 없어요. 오후에 올라가는 거 아마 요 정도 걸치고 끝날 겁니다. 근데 오전에 한 열, 오전도 아니야. 한, 한 열 시 반 이내에 이렇게 올라간 애들 중에서 이제, 어, 여러분들이 슈팅을 하거나 상승을 하는 종목을 보고 계시다가 이제 관심 종목에 이제 웬만한 애들 몇, 몇 종목도 뭐 예를 들어서 화장품에서 몇 개, 화학주에서 몇 개, 반도체에서 몇 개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종목들 위주로 관심 종목에 넣고 계시다가, 왜냐하면 전체 종목을 다 둘러보기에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요. 이제 그런 애들 아니면 예상체결가 매매에서 어 내가 평소에 보던 종목인데 예상체결가 매매에서 리스트에 올라와 있네. 그럼 그런 종목 위주로 보셔도 되고요. 각자 개인의 역량대로 그럼 보시는 거 상관없습니다. 어떤 방법을 취하시든 상관이 없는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십 선 돌파 매매를 요즘 해야 되는 시기인데 이게 먹을 것도 많고 일단 돌파를 하면은 잘 안 무너집니다. 무너져더라도 여기에서 걸치다가 다시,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이십 선 돌파 매매가 좋은데 이제 그런 애들 중에서 저 밑에서 여기까지 오른 거 말고 십 퍼센트 정도 밑에서 이렇게 두 배를 가는 거 말고 바로 밑에서 하나, 둘, 셋 바로 밑에서 쫙 올라가는 거. 이게 보통 한 십팔에서 이십이 퍼센트 상한가도 잘 갑니다. 이런 거는 자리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쨌거나 이 과거 차트에 달라 따라 다르겠지만 상한가도 잘 가요. 이제 이런 종목들 위주로, 예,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관심 종목에 미리 넣어 두셨다가 핸드폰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뭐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면 좀 좋겠죠. 이거 H, 에이치티에스로 하시는 분들도 이왕이면 넣어놓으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제 오늘은 제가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드리면은 뭐 방송할 게 별로 없는데 서운하니까 이제 상한가 종목 뭐 몇 개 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서 크게, 크게 상승한 종목 몇 개만 볼게요. 이브이 첨단 소재 백이십을 목표로 간 겁니다. 이십 돌파를 했죠. 이제 요런 거 위주로 하시라, 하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얘가 이십 선까지가 몇 프로죠? 여기까지가 일, 천삼백십사 원, 칠 퍼센트죠. 하나, 둘, 셋 하고 쭉 올라가면, 근데 이거는 십, 아이고, 십사 퍼센트에서 끝날 수도 있었는데 럭키 해가지고, 아, 이건 또 오전에 간 것도 아니네. 오후에 뭔 바람이 불어서 갔어요. 근데 이거 왜 간지 모르고요. 저도 나갔다 와서 뭐, 뭐 때문에 간지 모르는데, 뭐 원래도 모르지만 어쨌거나 이제 이게 럭키하게 이제 끝까지 올라간 거고요. 백이십 밑에 꾸면 백이십 여기까지 올라가겠죠. 올라갈 때 쉽게 올라가게 생겼네요. 근데 만약 이 위에서 갭에서 시작을 하면은 더 올라가기도 쉬운데, 어쨌거나 얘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어, 보면은 사십칠만, 본장에서 사십칠만 천이고요. 지금 예, 예상치가 이렇게 다섯 시 이십 분, 이십 분이니까 아직 진행되고 있지만 삼십삼만 꽤 괜찮죠? 이런 거는 어, 꽤 가겠죠? 전저점까지 갈라나? 요까지, 요까지 꽤 십삼에서 한 십오 퍼센트까지 보시면 되겠네요. 요거는 이브이 첨단 소재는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보시면 되고요. 쉽게 올라갈 것 같으니까 만약에 십삼에서 십사 퍼센트를 가, 시작가로서 십삼에서 십사 퍼센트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십오 퍼센트 이내에서 십사에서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런 데서만 시작을 한다. 그럼 이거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분위기 보니까 어, 중간중간 물량도 꽤 받았어요. 그죠? 아이고, 중간중간 물량도 꽤 받았어요. 보니까. 그죠? 여기도 받고, 여기도 받고, 여기도 받고, 그죠? 꽤 받았어요. 거래량이 여긴 좀 작은데 그냥 그렇고, 근데 이 세 개 합쳐놓으면 한 이 정도 되겠고 꽤 괜찮아요. 그러니까 얘가 올라갈라 치면은 연상 삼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가야 가는가, 여기도 있네요. 예, 가야 가는가 보다 하는 거지 뭐 제가 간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니까요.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시작을 하는지 보십시오. 만약에 그, 그거보다 낮은 데서 한 뭐 삼, 사 퍼센트나 사, 오 퍼센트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은 어, 십삼, 십사 퍼센트에서 이제 매, 매도하시면 되고요. 십삼, 십사 퍼센트 이상에서 만약에 시작을 한다. 시작가가 꽤 높다 생각보다. 브이아이 먹고 시작을 한다. 그럼 그런 거는 한, 어, 어, 연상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연상 먹으면 삼상까지 먹을 확률이 크니까 한번 보세요. 이브이 첨단 소재. 그 다음에 어, 뭐야 이름이? 이스트 아시아 홀딩스. 얘는 어저께 이제 여기 선을 그, 매물대를 그어놨더니 이 새끼가 여기서 내려왔다가 찍고 올라가서 상을 들어가 버렸네요. 예, 축하드리고요. 어, 굉장히 높은 데서 시작을 했네요. 십칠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버렸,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버렸네요. 어, 깜놀이네. 이게 아마 바닥부터 올라가면 여기서 끝나고 이 위에서 시작하면은 뭐 삼분의 일을 버리고 보든가 뭐 그렇게 제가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뭐 자세한 내막은 모르겠지만 얘가 강상이었나 어제? 강상이었으면 그 위에를 보는 게 맞죠. 강상이었네요. 그죠? 강상이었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위에를 보는 게 맞게 맞죠. 제가 어저께 방송을 다르게 했다면 예, 착각을 한 거고요. 이런 거는 바닥부터 올라가면은 여기까지 보는 게 맞고 이 정도 강상으로 올라간 종목이 만약에 대기 물량이 그나마 적당선이었다. 그러면 아마 어, 어제 거래량이 어, 구천구백. 아, 이게 동전 주식 이거 위험하다고 그랬거든요. 제가. 아, 저기 자세는 좋은데 올라가기는 그럭저럭 괜찮은데 금액이 칠십 얼마죠? 어, 어저께 다 생각으로 칠십, 종가가 칠십 원. 그래서 이건 동전 주식도 아니고, 아, 이거를 어, 저 위에를 바라보기엔 좀 뭐하지 않겠냐. 그래서 매물대를 제가 그어놨어요. 근데 차트는 지금 올라갈 수가 있는 차트긴 한데 금액이 뭐를 이렇게 뭐를 하기가 좀 그래서 제가 찜찜해가지고, 야, 칠십 원짜리 주식을 어, 올라가기 좋은 거라고 얘기하기가 조금 민망해서 어저께 이제 매물대만 그어드리고 말았는데, 와, 사람 무시하듯이 그냥 거길 찍고 하필이면 거기를 매물대를 딱 찍고 올라가서 상을 들어갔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뭐 할 수 없죠. 뭐 일단 다 지워버리고. 연상을 갔으면 뭐를 노린다? 삼상을 노린다. 강상이고요. 어, 이게 시간 단위가를 보는 게 의미가 있나? 어, 칠십 원짜리인데, 음, 육백팔십오만. 애매한데, 어, 요거는 좀 보겠다는데, 이거는 그냥 아마 매물대가 여기 없을 거예요. 여기서 보기, 아, 여기 있네. 또 있네요. 또 칠 퍼센트 정도. 칠 퍼센트에서 어떻게 어떻게 보면은 여기까지도 그 위에까지도 한 십오 퍼센트, 칠에서 십오 퍼센트 애매한데, 그렇게, 그렇게 해석, 어, 해석을 하시죠. 뭐 바닥부터는 칠 퍼센트, 칠 퍼센트 이상에서 시작하면은 십오 퍼센트 이상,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칠 퍼센트 아니면 일 차, 일 차 칠 퍼센트, 이 차, 어, 십 몇 프로야? 십오 퍼센트. 예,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이상 올라가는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스타아시아 홀딩스 봤고요. 세림 비엔지, 예, 얘도 어, 나름 소장 자리에서 이제 올라간 건데, 나름 어, 삼 개월 정도 약간 안 되죠. 한 달, 두 달 안 되는데, 저는 이거 구라로 보니까 이제 나름 소장 자리인데, 어, 언론에서는 벗어났지만 소장 자리인데, 여하튼 영망치 또는 도지, 그죠? 영망치 또는 도지, 심지어 음지, 음봉으로 돼 있어도 이렇게, 이게, 아이고, 이게 제일 좋다고 그랬고, 이것도 나쁘지 않고요. 심지어 음봉 영망, 아이고, 나는 마음이 삐뚤어서 그런 게 왜 그런 거야. 음봉 영망치도 괜찮다고 그랬죠. 여기에서 이제 딛고 올라간 건데, 갭을 떠서 올라갔으면 끝, 끝내주는 자리인데 마이너스 영 점 영칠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한가를 들어갔네요. 축하드리고요. 이게는 어, 오늘 내가 제가 장을 안 봐서 모르는데 종가에 들어갔네요. 그냥 무너질 것 같은데 제가 오늘 뭐 분위기를 몰라요. 오늘 나갔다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모르는데, 공간은 이 다음으로 따져야 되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 있는데 십 퍼센트 정도 공간이 있어요. 근데 종가상이라 십에서 십일 퍼센트를 갈란가 모르겠어요. 근데 아니면 십 퍼센트 시작, 시작했는데 갭에서 그냥 십 퍼센트에서 무너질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뭐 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구백오십구 원 정도로 보시면 그냥 그 근처에서 애지간하면 버리시고요. 올라가지도 못하고 만약에 파란색이다 바로 나오셔야겠죠. 예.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나오셔야 돼요. 일봉이든 분봉이든 음봉으로 시작을 한다면 바로 나오십시오. 세림 예. 더 이엔엠은 N, 얘가 저 엔터 관련된 애들인데 더 이엔엠 어, 방송 엔터가 아니라 방송 뭐 어, 미디어죠, 미디어. 어, 미디어가 생각이 안 나갖고 엔터랜다. 얘도 어, 나름 이제 짝퉁 곽철용 자리인데 꽉철 뭐 나름 용 여기 여기 아이고 빗나갔다. 곽철용 아이고 에이씨 곽철용 자리입니다. 곽철용 자리. 이 돌파선이 두 개 이상 이건 사실 필요 없죠. 요 두 개니까 하나 여기 두 개 음봉 침 두 개니까 뭐 원래는 양봉으로 따지는 게 맞긴 하지만 여하튼 요 뒤에도 있기 때문에 얘도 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곽철용 자리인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하고 뻥 올라가니까 지금 이제 럭키에서 상한가까지 가긴 했는데 원래는 목표가가 여기 정도라고 이십이 퍼센트 정도라고 봐야 되는데 아니 거기도 아니구나. 저는 약간 고점에서는 저걸로 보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여기 이십일 퍼센트로 보는데 럭키에서 상한을 그냥 들어갔습니다. 강상으로 축하드리고요. 삼십구만 이천이었고 육만 애매하죠. 육만. 아 육만. 저 봤을 때 육만이면은 강상인데 요즘 시기에 육만 그러면은 어 중간중간 그 물량을 받은 게 크게 보이진 않아요. 거래량이 있긴 했는데 크게 보이진 않는데 이건 그냥 잔잔한 선에서 그냥 끝날 것 같은데 내일 올라갈라 치면 그 여기까지는 공간이 있네요. 예, 팔 퍼센트까지. 근데 만약에 이런, 이런 종목이 만약에 이제 갭을 뜨면 골 때리는 겁니다. 팔 퍼센트 이상 갭을 뜨면 과연 이거를 삼분의 이 이상 버리고 봐야 되는 건지 그냥 기다려 봐야 되는 건지, 저 같으면 안전빵으로 삼분의 일을 버리겠습니다. 예. 내일 팔 퍼센트 이상 갭을 뜨면 삼분의 이 정도 버리고 나머지 금액 가지고 뭐 더 상승을 하는지 일 분봉 위주로 이십 선이나 요거 이십 선이나 백이십을 깨는지 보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네요. 보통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바라보시면 될 거예요. 어지간한 종목은 삼분의 일을 버렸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 갭을 많이 떠서 삼분의 일을 버린 상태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 정도 내외로 십팔에서 이십이 퍼센트 요렇게 보시면 돼요. 거의 맞아요. 그 이상 가는 거는 상한가를 가든 상한가를 갔다 풀리는 거든 요런 경우니까 럭키한 거를 바라면은 이제 그것도 또 실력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데 그거를 늘 바라지 말고요. 이제 십팔에서 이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까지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욕심 내다가 이제 골로 가는 경우가 많죠. 주식이 그, 주식판이 그렇죠. 삼룡물산은 어, 이름이 삼룡이네요. 어, 대단하네요. 삼룡이. 어, 이것도 상인가? 하나, 둘, 셋, 넷, 다. 오상 가고 육상째 무너졌어요. 오상까지는 보통 홀수는 가죠. 연상을 가면 삼상 들어가고요. 사상을 가면 오상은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짝수로 가면 홀수로 들어가고 짝수로 무너지면은 짝수에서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보통 보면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여하튼 선이 왜 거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오, 육상에서 무너 저 오상 갔다 육상에서 무너졌어요. 무너졌는데 얘가 그냥 삥 깨, 깨끗하면 끝나는 거였는데 안 끝나고 있죠 지금. 그러니까 얘 좀 더 간다는 뜻이에요. 이제 소위 자리를 만들어 놓고 나 원래 여긴데 여기까지 갔던 놈이야. 근데 보통 이제 양봉에서 따지는데 일단 반에서 약간 밑에 여기죠. 여기를 뚫을 듯 뚫을 아이고, 아이고.
뚫을 듯 뚫을 듯 뚫을 듯 하다가 실제로도 뚫었어요. 실제로 뚫고도 지지도 했는데 또 무너졌어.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무너졌으면 에이 나가리 쭉 내려가서 나가리 끝나는 건데 다시 기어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슈팅을 한번 더 해주면은 차트가 이제 이상해지는 겁니다. 어? 더 가나? 이런, 이런 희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과거에 얘가 얼마큼 많이 가, 별로 그런, 아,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요거 침들, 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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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으로 보이는 애들이 사실은 요렇게 된 게 뾰족하게 보여서 그런 경우가 있고, 실제로도 침이 있는 경우가 있고요. 이게 축소돼서 보여서 좀 이렇게 보이는 경우인데 그걸 일일이 다 볼 필요 없고 그냥 거래량을 보니까 어, 물량을 한 번씩은 받으면서 성실함이 좀 있었네. 여기서부터 무너질 때 성실함이 좀 있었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무너지면서 성실함이 있었으니까 요번에 올라올 때 나름 괜찮았겠구나. 그리고 뭐 오상 먹었으면 괜찮았죠. 근데 얘가 지금 끝나질 않고 있어요. 오상 먹은 거를 토대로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가려고 하는지 이렇게 해서 보통 이렇게 가는데 무너지면은 끝난 건데 무너져 놓고 다시 올라왔어요. 근데 이런 경우는 어쨌거나 부정적으로 보는 게 맞긴 맞습니다. 요런 데서 무너지겠거니 하고 보시면 돼요. 십 퍼센트, 제가 볼 때는 십 퍼센트거든요. 어, 나름 그래도 중상 정도 열한 시 근처에 올라갔으니까 상을 들어갔으니까 강상은 아니더라도 한 중상 정도는 돼요. 근데 이런 게 십일만, 본전장에서 오십사만, 시간 날까 십일만, 십 퍼센트까지는 가능성이 있는데 그냥 이런 거는 더 위에를 보지 말고 일 차, 이 차로 해가지고 일 차 몇 프로에 십 퍼센트, 이 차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보-, 십칠, 십오, 십육 퍼센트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이상 바라보는 거, 이런 데까지 바라보기에는 아, 조금 욕심이지 않나. 여기 딱 연상자리죠. 예, 거기까지는 욕심이지 않나 싶어요. 일 차 십 퍼센트, 이 차 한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룡이, 삼성물산. 그리고 우선주는 제가 모르는데 뭐 지저분해. 잘 몰라요. 우선주는 잘 모르는데 뭐 이렇게 막 어지럽게 써놔서 연상을 가고 홀수째에 삼상을 들어갈 듯 했는데 무너졌죠? 예, 이게 삼상이라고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 아니에요. 홀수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지 무조건 들어, 무조, 주식에서 무조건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가야 가는가 보다 하는 거고 무너져야 무너져, 무너지나 보다 하는 거지 미리 알 수가 없어요. 연상 가고 무너졌는데 여기서 깨끗하게 그냥 끝내려고 하기가 서운한가 봅니다. 예, 상을 갔네요. 강하게 들어갔는지 강하게 들어갔죠. 요, 요런 거 나름 애교로 봐줄 수 있어요. 음봉 거래량이 아니기 때문에 애교로 봐줄 수 있는데 이제 이런 게 하나가 아니라 빵빵빵 이렇게 나오면 이제 이런 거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 건데 요 정도는 애교로 봐줄 수 있습니다. 강상으로 들어가는 상태고요. 그러면 다시 연상까지 올라가려고 하기에는 너무 높, 너무 높은 거 아니네. 일 차 삼십삼 퍼센트는 아니, 요, 요건 여기까지 봐야겠네요. 여기까지 칠, 팔 퍼센트까지. 이 차 요 뒤에 있습니다. 뒤에 이 차는 여기까지 구 퍼센트까지, 칠, 팔 퍼센트, 구 퍼센트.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한 구 퍼센트, 칠, 칠, 팔 퍼센트에서 그냥 아 그냥 적당한 선에서 버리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칠, 팔 퍼센트 이상 갭을 뜬다, 그때는 여기까지도 십팔 퍼센트까지도 공간이 있어요. 여기까지 십팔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삼분의 일을 뭐, 먼저 버리시고 나서 만약에 칠, 팔 퍼센트 이상 갭을 뜬다 그러면 뭐 삼분의 일을 먼저 버리시고 나서 여기 한 십칠 퍼센트 정도에서 나머지 거 다 버리시던가, 아니면 나는 깡으로 들고 가겠어 그러면 십칠 퍼센트, 십육, 십칠 퍼센트에서 버리지 마시고 뭐 이십 퍼센트 이상의 꼭 상한가를 간다는 보장은 없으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 한번 노려보십시오. 근데 삼분의 일을 미리 버려놨으니까 수익을 낸 상태니까 조금 부담이 덜하겠죠. 로켓 헬스케어는 어, 애프터마켓 주니까 얘는 지금 진행 중인데 아직 상을 못 들어갔어요. 상을 안 들어가려나 본지. 이게 뭐야? 신규주인가? 네, 신규주네요. 모르겠어요. 왜 여기까지 왔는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는데 하여튼 상을 들어가도 어차피 종가상 비슷한 거니까요. 예, 의미 없습니다. 여기니까 의미 없어요. 얘는 일단 뭐 제끼고 나머지 거 넵튠도 좀 상을 들어간 상태가 아니고, 그죠? 애프터마켓 주니까. 오늘은 여기, 여기 정도만 보고 내일 금요일이니까요. 금요일은 내일은 이제 제가 방송을 뭐 금요일이라 못할 것 같기도 한데 매매는 당연히 못하고 어 주말 내 뭐 시간 되는 대로 뭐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은 별거 없어요. 무조건 금요일은 오전 시초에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 소액으로, 세 번째 분위기를 보면서 아 오늘은 종가 근처에서 올라가는 날이구나, 괜찮죠? 오늘은 약간 갭 떠서 올라가는 날이구나, 괜찮죠? 오늘은 마이너스 쪽에서 올라가는 날이구나, 괜찮죠? 근데 이거 외에 나머지 거 종가에서 무너지든가 갭 떠서 무너지든가, 최악에는 이게 제일 최악이죠. 아니면 마이너스에서 무너지든가 이런 날을 안 하는 거고요. 종가에서 올라가든 갭 떠서 올라가든 예, 마이너스에서 올라가든 이런 거는 하는 겁니다. 이, 이 분위기가 이거냐 이거냐를 빨리 여러분들이 파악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런 날은 매매를 하는 거고요. 이런 날은 매매를 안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스윙 하시는 분들은 이제 다르고요. 단가, 어, 단타를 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스윙은 솔직히 잘 모릅니다. 예, 단타 위주로만 매매를 하는 사람인데 지수 매매도 안 하고요. 스펙도 안 하고 뭐 옵션 뭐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국내 종목만 하는데 그걸로도 백 퍼센트 못 먹는 사람이 뭐 대단하다고 딴 걸 하는, 하냐는 그런 주의예요. 그런 분들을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제 자신을 봤을 때 여기에서도 다 못 먹는 놈이 뭘 딴 데까지 영역을 펼치냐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는 그런데 다른 분들은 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자기가 자기 돈으로 하는 거는 뭐 그렇게 말리지 않습니다. 예. 뭐 자기가 그 돈 버느라고 노력을 했으니까 그 노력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또 인정을 하는 부분이니까, 예. 내 돈으로 내가 뭐 하겠다는데 누가 말리겠습니까? 그죠? 예. 오늘 방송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소액으로 잔잔하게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더위 조심하시고요. 저도 더위 때문에 죽을 것 같네요. 예. 더위가 아니라 습, 습도 때문에 죽을 것 같네요. 제가 이 습도 때문에 다니는 병원이 하나 늘었어요. 피부과가. 죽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놈의 병원 생활 언제나 끝나는지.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예, 더운 날씨에 건강 잃지 않게 예, 모두 좀, 좀 활기차게 좀 잔잔하게 마음을 가다듬으면서 너무 짜증 많이 내지 마시고요. 예, 잔잔하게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